천 몇 분이 보고 계세요. 그러니까는 한번 그래도 저도 진짜 무식해가지고 아무것도 모르고 왔어요. 어떻게 해서 희생을 당하셨는지.
제, 저는 아, 예.
더우니까 이쪽으로 오셔서, 이쪽으로 좀 그늘로 오셔서.
저는 비디오하고 안 맞는 사람인데.
예. 그래도, 그래도 조금 얘기해 주셔. 그래, 우리가, 그래, 이 정신을 알아야만이 다시는 실수를 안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 차원에서 좀, 예, 그 차원에서 조금 말씀을 해 주셔.
아니, 제가 와 있어요. 뭐
예, 이세종, 이, 예, 투사님이 어떻게 희생을 당하셨는지 그거 조금 궁금합니다.
질문을 해주시면, 음, 저희가 이제 오일팔 하면 초기에는 광주 사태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좀 지나서는 이제 광주 항쟁이라고 얘기를 했고, 지금은 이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라고 하는 이제 국가의 공식적인 그런 명칭을 획득을 했는데, 어, 우리가 오일팔 하면 광주에서 군인들이, 어, 이 군인들의 정권 찬탈에 저항하는 광주 시민들을 무참하게 학살한 사건이다.
네. 네. 음.
이렇게 기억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래서, 어, 오일팔 그러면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부터 오월 이십칠일 전남도청이 점령될 때까지 광주와 아, 광주 인근의 지역에서 일어났던, 그 초기에는 권력자들 입장에서는 소요사태, 어, 민중적 입장에서는 이 민주주의를 위한 저항운동, 어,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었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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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예.
그런데, 어, 우리가 이세종 열사를, 어, 특별히 기억하는 이유는 오월 십칠일 열두 시를 기해서 전국 계엄이라고 선포된 내용이 정치 군인들의 반역이고, 그 출동한 군인들은 반란군이기 때문에 그 반란군에게 나라를 혹은 나라의 권력을 맡겨서는 안 된다는, 에, 저항운동이었고, 이러한 저항운동은, 어, 박정희가 김재규에게 살해된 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이후에부터 지속적으로 전국에 확대되어 온 내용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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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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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리고 이러한 이 전국으로 확대되는 이 민주주의를 정착시키려는 혹은 공고화하려고 하는 이런 노력과 군인들이 자신들이 이 박정희에 의해서 권력을 차지하려고 하는 그러한, 에, 반란의 어떤 기운과 충돌이 불가피한 사건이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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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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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충돌의 첫 지점이 전북대학교에서 오월 십팔일 새벽 영 시 삼십 분경에 바로 이 옆에 있는, 어, 전북대 학생들이 그 민주주의와
네. 예. 어. 음. 음.
그 군인들에 반대하는 그러한 그 농성을 하고 있던 이 지역을 군인들이 점거하는 과정에서 이세종을 살해한 거죠.
네. 아. 아, 그렇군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조금
그 오월 십팔일 새벽 영 시 삼십 분에 이 계엄군이 소위 비무장의 이 학생을 살해한 이 기운이, 예, 광주에서는 이제 전체 시민들에게 확산됐다, 저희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이세종을 살해했던 그 살해의 현장의 조건들이 그 반란을 일으켰던 군인들이 어떤 일을 기획하고 있는가를 볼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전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광주로 간 게 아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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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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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전초.
그래서 그렇게 기념을 하는 거고, 다른 측면으로 보면 어, 오일팔 이후에 전두환 세력들이 끊임없이 이거는 광주 일원에서 일어난 소요, 일부 소요 사태다, 우연히 발생한 사건이다, 이렇게 선전을 해왔고, 그래서 우리가 오일팔 그러면 아, 광주 요렇게 생각하도록 만들어 왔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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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걸 수십 년 동안 진행을 해왔던 내용이어서 우리도 어느 생각 거기에 이제 젖어들었는데 그렇지 않다.
아. 예. 음.
이 오월의 민주항쟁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제 서울역에 오월 십오일 날 그 십수만 명이 모였던 이런 내용들, 그리고 오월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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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십칠일 이십사 시, 오월 십팔일 새벽 영 시를 기해서 전국에 있는 민주세력 삼천여 명을 예비검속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그 한밤중에 다 잡으러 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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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잡으러 갔어요?
그래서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검거된 게 뭐 김대중, 김종필도 잡혀가고 김영삼은 가택연금되고 뭐 이런 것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난 거죠.
예. 예. 아, 예, 예. 예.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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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동시다발적으로.
근데 그 와중에 우리 전북대학교에서는 이세종이라고 하는 우리 이세종 열사가 그 반란군들한테 처음으로 살해를 당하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예. 예. 아, 예.
그래서 여기까지 말씀드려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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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거기까지. 아유, 예, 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